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9월 27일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출애굽기 21장 12절부터 마지막 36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사람을 쳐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나 만일 사람이 고의적으로 한 것이 아니라 나 하나님이 사람을 그의 손에 넘긴 것이면 내가 그를 위하여 한 곳을 정하리니 그 사람이 그리로 도망할 것이며 사람이 그의 이웃을 고의로 죽였으면 너는 그를 내 제단에서라도 잡아내려 죽일지니라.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을 납치한 자가 그 사람을 팔았든지 자기 수하에 두었든지 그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자기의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하나가 돌이나 주먹으로 그의 상대방을 쳤으나 그가 죽지 않고 자리에 누웠다가 지팡이를 짚고 일어나 걸으면 그를 친 자가 형벌은 면하되 그간의 손해를 배상하고 그가 완치되게 할 것이니라. 사람이 매로 그 남종이나 여종을 쳐서 당장에 죽으면 반드시 형벌을 받으려니와 그가 하루나 이틀을 연명하면 형벌을 면하리니 그는 상전의 재산임이라. 사람이 서로 싸우다가 임신한 여인을 쳐서 낙태하게 하였으나 다른 해가 없으면 그 남편의 청구대로 반드시 벌금을 내되 재판장의 판결을 따라 낼 것이니라. 그러나 다른 해가 있으면 갚되 생명은 생명으로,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손은 손으로, 발은 발로, 된 것은 된 것으로, 상하게 한 것은 상함으로, 때린 것은 때림으로 갚을지니라. 사람이 그 남종의 한 눈이나 여종의 한 눈을 쳐서 상하게 하면 그 눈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 것이며 그 남종의 이나 여종의 이를 쳐서 빠뜨리면 그 이에 대한 보상으로 그를 놓아줄지니라. 소가 남자나 여자를 받아서 죽이면 그 소는 반드시 돌로 쳐서 죽일 것이요 그 고기는 먹지 말 것이며 임자는 형벌을 면하려니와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고 그 임자는 그로 말미암아 경고를 받았으되 단속하지 아니하여 남녀를 막론하고 받아 죽이면 그 소는 돌로 쳐 죽일 것이고 임자도 죽일 것이며 만일 그에게 속죄금을 부과하면 무릇 그 명령한 것을 생명의 대가로 낼 것이요 아들을 받든지 딸을 받든지 이 법규대로 그 임자에게 행할 것이며 소가 만일 남종이나 여종을 받으면 소임자가 은 30세겔을 그의 상전에게 줄 것이요 소는 돌로 쳐서 죽일지니라.
사람이 구덩이를 열어두거나 구덩이를 파고 덮지 아니함으로 소나 나귀가 거기에 빠지면 그 구덩이 주인이 잘 보상하여 짐승의 임자에게 돈을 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 것이니라. 이 사람의 소가 저 사람의 소를 받아 죽이면 살아있는 소를 팔아 그 값을 반으로 나누고 또한 죽은 것도 반으로 나누려니와 그 소가 본래 받는 버릇이 있는 줄을 알고도 그 임자가 단속하지 아니하였으면 그는 소로 소를 갚을 것이요 죽은 것은 그가 차지할지니라.
말씀의 제목은 상해에 관한 율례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생명의 주인이십니다. 그러므로 모든 생명은 하나님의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모든 생명을 귀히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비록 21세기 인권의 기준으로는 부족해 보일 수 있는 말씀이지만 이 말씀은 당시 사회에 엄청난 충격을 준 생명 존중에 대한 가르침이었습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모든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주님의 마음처럼 생명을 존중하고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 사람을 고의로 죽인 자는 반드시 죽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고의로 죽인 자는 반드시 죽일 것이라고 경고하셨습니다. 그러나 고의가 아닌 실수로 누군가를 죽였을 때에는 그 진위 여부를 확인하여 생명을 죽인 실수를 범한 자가 피해 살 수 있는 곳을 마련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생명은 소중하기 때문에 그 생명을 낳아주신 부모님을 때리거나 저주하면 그를 죽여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또 생명을 납치 또는 유기한 자가 그를 팔았건 데리고 있던 죽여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생명을 귀하게 여기시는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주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신 모든 사람의 생명을 귀하고 소중하게 여기시며 보호해 주십니다. 우리도 내 자신의 생명과 이웃의 생명을 소중히 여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둘째, 하나님께서는 손해를 배상하게 하시며 피해를 본 만큼만 갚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군가 손해를 보게 되었다면 그에 합당한 배상을 하게 하십니다. 좋은 것이 좋은 것이라고 대충 넘어가게 하지 않으시며 어떤 방법으로 배상해야 하는지도 정해 주셨습니다. 또 피해를 보게 되었을 때에는 그 피해를 본 만큼만 갚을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인간의 욕심은 점점 커지기 때문에 피해를 본 것 그 이상으로 갚으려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점점 커지는 인간적인 욕심을 내려놓고 더 이상의 폭력을 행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로마서 12장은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께 있다고 설명합니다. 우리의 원수를 하나님께 맡기며 주님의 처분에 맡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온전히 우리의 삶의 주인 되시는 주님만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 셋째, 하나님께서는 예상되는 위험을 막지 않을 때 더 큰 책임을 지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소가 들이받는 버릇이 있는 것을 주인이 알면서도 단속하지 않으면 더 크게 피해를 보상하게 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상되는 위험을 막지 않은 것에 대한 큰 책임이 있기 때문입니다. 구덩이를 파고도 그것을 덮지 않아 짐승이 빠져 다치는 일이 발생한다면 그 주인에게 피해를 보상해야 했습니다. 왜냐하면 예상되는 위험을 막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상되는 위험을 미리 막을 수 있도록 노력하며 자신의 행동에 책임을 질 수 있어야 합니다. 신중하게 생각하여 우리 이웃의 피해를 최소화시킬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귀하고 소중히 여기시는 생명을 소중히 여기며 지켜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며 생명을 지키고 소중히 여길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